다양한 매물 상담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서산시 인지면 애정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다용도 토지입니다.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목과 용도를 보면 주택이나 농막도 가능하나 토지의 특성상 광고 효과가 필요한 용도로 더 적합할 듯 합니다. 사 차선 도로 인접으로 접근성이 양호하며 인지 면소재지 자차 오 분, 서산시내 자차 십 분 거리로 또한 계획관리지역으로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토지입니다. 사무실 용도나 창고 용도로도 좋을 듯 합니다. 토지의 면적은 두 필지를 합하여 구백칠십일 제곱미터로 이백구십삼 점 칠 평입니다. 영상을 보시며 궁금하신 사항은 공일공 칠오오삼 육천오백팔십육으로 상담 주셔요. 늘 응원해 주심을 감사드려요. 토지의 평당가는 육십오만 원이며 매매가는 상세 설명란에 기재드렸습니다. 광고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토지입니다.